가정법. 하, 이런 말 그만 쓰자. 이런 말 쓰지 말고 그냥 영어로 만약에 게임 하는 거예요. 왜 친구들 보면 꼭 이런 애 한 명씩은 있어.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. 꼭 한 명씩은 있지. 이 만약에 게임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어. 첫 번째, 지금 불가능한 것이거나 두 번째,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적은 것. 예를 들어보자. 만약에 내가 로또에 당첨된다면 포르쉐를 살 텐데. 이거 영어로 써봅시다. If I won the lottery, I would buy a Porsche. 자, 여기서도 과거형을 써줬고 여기서도 과거형을 써줬어. 아, 진짜 이상하네. 왜 이럴까? 우리가 로또에 당첨될 가능성 커요, 작아요? 작죠. 그러니까 이 일어날 가능성이 적다는 거를 동사의 과거형을 써줌으로써 우리가 표시해 준 거예요. 아, 내가 말하고자 하는 이 문장이 일어날 가능성이 적다는 거를 동사에 과거형을 써줘서 내가 알려주겠다는 거구나.